안녕하세요. 마카오의 김교수입니다. 아, 오늘 제가 드릴 얘기는 어차피 지금 격리 중이기도 하고 마카오에 있으니까 마카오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 시작하기 전에 그 제 패칭 가운데 한 분이 내가 격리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 확진자가 얼마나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참고로 얘기를 하면 마카오는 확진자가 없어요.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영 명입니다. 제가 한번 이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이 자료를 보시면 현재 마카오 상황을 보시면은 이래요. 지금 십이일 날 해서 영 명이죠. 그죠? 여기 보시면은 영 명으로 돼 있고, 이제 한 명, 두 명 이렇게 발생하고 뭐 세 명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누적 확진자가 몇십 명 수준인 걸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마카오는 네, 그 중국의 영향을 받아서 제로 코로나 정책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들어오면 거의 예외 없이 격리를 하게 됩니다. 이거 시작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그 어제 오늘 그 마카오 정책이 조금 바뀌었어요. 입국자 정책이 좀 바뀌어서 그거에 대한 업데이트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참고로 아직까지 말씀드리면 그 홍콩을 경유하거나 중국을 경유하지 않은 경우에는 네, 그 일반인들은 마카오의 입경이 사실상 금지돼 있습니다. 여전히. 그래서 그 일반 관광객들 혹은 관광비자로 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아직까지는 얘기가 없고요. 그 이제 지금 이제 풀린 게 뭐냐면 저 같은 케이스, 그러니까 워킹 퍼밋 혹은 워크 퍼밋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이제 예외적으로 지금 주고 있고요. 그래서 어, 상황은 그렇고, 그러면 업데이트된 내용이 뭐냐? 업데이트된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이 사이트가 되게 유명한 사이트예요. 여기를 가시면 이제 마카오 전반적인 그 상황들을 다 보실 수 있고요. 공식, 마카오 공식 사이트고 그 마카오 질병청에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첫 번째가 이제 뭐냐 하면 그 제목을 보시면 이제 십, 십 플러스 칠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이게 무슨 사이트냐면은 이 시-, 에, 그 십 플러스 칠 anti-pandemic measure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 현재 마카오는 들어오시게 되면은 기본이 두 주 플러스 한 주 격리예요. 지금 현재 저도 마찬가지로 두 주 플러스 한 주가 격리일로 돼 있는데, 이거는 뭐 내국인이냐 외국인이냐 관계없고, 그 다음에 뭐 중국을 통해서 들어오느냐 뭐 이런 것도 거의 관계가 없이 그 기본적으로 두 주 플러스 한 주의 그런 그 격리로 돼 있는데 그게 지금 십 플러스 칠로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예. 특히 이제 그 레지던스나 아니면은 그 홍콩이나 중국을 경유하는 경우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같은 사이트에 있는 십삼 일자 내용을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그 뭐 외국인인 경우에 아니면은 레-, 마카오 레지던스인 경우에 뭐 아니면은 뭐 레지던스인데 지금 홍콩이나 중국이나 타이완에 있는 경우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래서 뭐 마카오 레지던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제 날짜가 원래는 이게 fourteen days 플러스 seven days로 되어 있는데 이제 지금 바뀌었죠, 그죠? ten days 플러스 seven day로 이렇게 바뀌었고, 그리고 어, 외국인의 경우도 지금 이제 외국인의 경우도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예, 그 새롭게 뭐 들어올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이 돼 있고, 아마 그 여기는 정확하게 며칠 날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지 않는데 아직 그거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그 바뀐 레지던스가 지금 현재 바뀐 것처럼 십일 플러스 칠 일로 될지 아니면 외국인의 경우에는 그냥 여전히 십사 일 플러스 칠 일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하여튼 상황은 그렇고 점점 마카오도 어, 열어가는 분위기기는 해요. 근데 원체 천천히 열고 있는 상황이어서 일반 관광객들이 마카오에 오는 거는 언제가 될지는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마카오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뭐 필요한 내용들을 제가 뭐 백 퍼센트 알지는 못하지만 또 주위에 아는 분도 있고 하니까 예, 제가 최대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단 뭐 도박이나 이런 쪽은 관련이 없으니까 예, 그 점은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